하, 이렇게 되면 성공한 과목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, 오늘은 바로 수강 신청이 있는 날입니다. <laughs> 원래 같았으면 되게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했을 텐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. 왠지 궁금하시죠? 지금 이 학년인데 아직도 이 노란색 이 영어를 아직도 못 들었어요. 왜냐면 항상 수강 신청이 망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성공을 해서 꼭 영어를 잡아야 됩니다, 여러분. 근데 어차피 성적순이라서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. 수강 신청이 열 시부터인데 이번에 저희 학교가 수강 신청을 선착순이 아니라 성적순으로 바꿨거든요. 행복은 성적순이 아닌데 여러분 기억하세요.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왜 바뀌었냐면 졸업을 하려면 전공 기초나 교양 필수를 꼭 들어야 되는데 선착순으로 하면 이걸 못 듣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래서 성적순으로 이번 학기부터 바꿨다고 하네요. 근데 이 논리대로면 제가 영어를 꼭 성공을 해야 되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근데 이것 때문에 되게 반대의 의견도 많았고 총학에서도 학생처에 문의를 했는데 결국에는 성적순이 되었다고 하네요. 근데 저도 찬성하는 편은 아니에요. 왜냐면 제 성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근데 일단 수강 신청은 하고 봐야 되니까 현재 시각이 열한 시가 훌쩍 넘었지만 저는 어차피 첫 번째는 아닐 거기 때문에 급하게 킬 필요가 없어서 느긋하게 노트북을 켰습니다. 막 선착순일 때는 피씨방에 일찍 가가지고 네이비즘 키고 네이버시계 켜고 앉아있고 그랬는데 그런 걸 안 해도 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맥북 켰어요. 보이시나요? 사과 과수원. 네, 이제 수강신청 페이지로 접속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수강신청 시작 시간이 한참 지났거든요? 근데 지금 제가 이 등이에요, 여러분. 네, 일단 수강신청을 완료했고 한번 사람들의 반응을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아, 수강신청 이번 학점 사 점 사인데 수강신청 그냥 통과 각인가요? 뭐지 얘는? 얘는 좀 자랑하는 건가? 하, 지금 제가 벌써 성적 때문에 뒤로 밀려나고 있거든요? 두 개밖에 없, 두 개밖에 없는데 심지어 영어도 못 잡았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 이번 학기에 진짜 혼을 갈아 넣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다음 학기에는 이런 일이 절대 없도록 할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도 수강 신청 꼭 성공하세요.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오케이, 할 수 있다. 아자아자, 아자아자, 화이팅이다!